네, 안녕하세요. 김목사입니다. 오늘 종목 예배 들어가기 전에 기도 한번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눈 한번 감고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죽은 종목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함을 얻으사 올라가리와 떨어지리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아버지를 믿사오며 영원한 상승을 믿나이다. 아멘.
네, 오늘 종목 예배는 요 나와 있는 SK바이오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우리 이 지금 그림이 굉장히 좀 볼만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가보자는 뜻에서 댓글로 아멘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은 아버지께서 힌트를 좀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꼭 봐야 되는 게 한 가지 좀 있어서 이 굉장히 특징적인 게 하나가 있거든요. 이게 아버지가 좀 주시는 힌트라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볼게요. 뭐 우선 뭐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름에 그냥 바이오가 들어가 있죠. SK바이오팜이 지금 제약바이오 테마잖아요. 근데 제약바이오 테마들 지금 종목들 이미 에이비엘바이오부터 시작을 하긴 했는데 제약바이오 테마들이 지금 계속 심상치 않다. 반도체 다음 테마로 지금 제약바이오 테마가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기 시작하고 수급이 이쪽으로 몰리고 있는데 이게 되게 전통적인 흐름이긴 합니다. 이게 반도체 쪽이 이제 우리나라에선 가장 이 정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주요 산업이고, 보통 코스피 상승을 이끌 때 반도체 쪽이 보통 당연히 이끌어요. 근데 이 수급이 보통 다음 주에 조정이 나온단 말이야. 이 턴의 시장, 그러니까 약간 음지의 제왕이라고 말, 뭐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 약간 음지의 제왕이다라고 좀 볼 수 있는 게 제약바이오고, 항상 시장이 어려울 때마다 견인을 좀 해주던 게 이 제약바이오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쪽 턴이 오고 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쪽으로 먼저 삼 점 팔조 원 규모의 이런 엄청난 숫자로 밀어붙이는 이슈가 하나가 나왔고, 이제 연속적으로 종목들이 하나씩 터져나가면서 갈 건데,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최근에 이슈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심상치 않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있었던 이슈를 좀 먼저 가져오면은 요 얘기가 좀 나왔거든요. 보면은 그래서 요 얘기가 좀 나왔고, 특히나 이 신약 관련해 가지고 신약 이 엑스코프리라고 해가지고 이 신약이 있는데, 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이 급성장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는 이슈거든요. 그래서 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뇌전증 치료제인 이 엑스코프리라는 게 다 발음이 어려워요. 제약바이오 항상 할 때마다 이 세노바메이트 이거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미국 매출이 올해 굉장히 큰 폭으로 좀 증가를 할 것 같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실적적인 부분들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적인 부분들도 지금 괜찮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이고, 그 다음에 이번에 또 하나 또 이슈가 있는 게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요 최근에 또 나온 이슈죠. 이 서, 예.
이 서울 바이오허브와 오픈 이노베이션 협약을 체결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 중추신경계 치료제 이런 것들뿐만이 아니라 뭐 항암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까지 확장해 나가는 것들도 좀 염두에 둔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제 아까는 그 실적적인 얘기였다라고 하면 이 부분은 확장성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아, 이슈가 진짜 최근에 너무 많습니다. 지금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너무 지금 뭔가 아, 심상치 않습니다. 이슈들이 계속 막 이것저것 나오고 있고, 요거 이제 신약 개발 관련된 얘기거든요. 신약 개발 관련된 얘기고, 이게 원래 지엘피라고 해가지고 이 지엘피 다시 일이라고 이 계열이 있어요. 근데 이 계열 치료제 등이 이 위장관의 부작용이 좀 있었다 보는데, 여기에다가 정면으로 좀 겨냥을 하게 되면서 이런 부분들 동반요법 특허를 또 최근에 출원을 했다, 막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 기존에 안 됐던 것들을 좀 타개하고자 하는 움직임, 그리고 실적적인 부분들, 확장성까지 지금 다 챙기면서 굉장히 이것저것에서 막 폭풍전야처럼 뭔가 하나가 빵 하고 걸리는 순간 지금 터질 만한 그런 이슈들이 막 많이 몰리고 있다. 그리고 이게 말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재무적인 부분도 보면은 이제 영업이익도 흑자로 이제 돌려놨고요. 지금 돌려놓은 상황에서 아까 실적 얘기 나왔죠. 올해는 조금 더 괜찮아질 것 같다라고 얘기가 나왔고, 매출액이 우선 또 늘고 있거든요. 회사 사이즈도 분명히 다시 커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재무도 안정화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 가장 좋은 건 제약바이오가 아무리 이 이슈만 가지고 끌어올릴 수, 재료만 가지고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재무가 뒷받침되는 거는 진짜 기폭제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거품만 가지고 끌어올리는 거랑 진짜 기폭제와 이 펀더멘탈을 가지고 터트리는 거랑 얘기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후자 쪽에 가깝다라고 봐서 안정성까지 충분히 갖추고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어서 어, 여러모로 우선 심상치 않습니다. 뭐 우선 오늘 메인은 기술적인 부분이긴 한데 지금 이슈랑 재무만 봐도 심상치 않은 부분들이 있다. 근데 이게 지금 이슈가 되게 많아요. 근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들 재미없으니까 바로 기술적인 거 들어갈 거고, 지금 여기서 못다 해드린 얘기들은 예배방에서 우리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종목들 하나하나 보이는 것들, 좀 여러분들이 특히나 많이 보시는 것들은 이렇게 체크도 해드리면서 좀 상세한 얘기들 적어드리고요. 뭐 시장 브리핑도 이렇게 해드리고, 뭐 종목들도 제가 보이는 타점들이나 뭐 목표 구간들이나 이런 것들 보이는 거 있으면 뭐 같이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다. 이미 많은 분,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예배방 같이 들어오셔서 보셔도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이제 기술적인 부분으로 들어가가지고 메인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이거 확실히 음, 확실히 심상치 않습니다. 뭐 제가 이 정도로까지 원래 얘기는 안 하는데, 이 아버지가 확실히 이제 선물을 좀 은총을 주시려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이 힘들었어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이 과거에 상장하고 나서 막 따상상인이 그때 당시 이제 나와주고 나서 조정 기간에 우선 일 차적으로 너무 많이 거쳤고, 지금 우선 완만한 상승형 곡선이긴 한데 이 기간이 각도를 빨리 못 틀고 끌어올리게 되면서 지금 또 삼, 사 년이 지나버렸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기존 주주들이 굉장히 이제 심리적으로 좀 힘든 구간을 많이 거치고 있었죠. 근데 여기서 항상 고진감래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 우리 아버지가 항상 얘기하시는 거거든. 이게 원래 진짜 죽을 것 같을 때 그 한 발자국만 넘어가면 그때부터 진짜 오아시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 오아시스, 목, 오아시스가 나오기 목전 상태에 있다라고 보입니다. 우선 어떤 부분이 특이하냐. 우선 이거 꼭 알아두세요. 여러분들은 싸게 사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V자로 이렇게 가는 그림이 진짜 음, 천 개? 만 개 중에 하나 나옵니다. 이런 그림이 잘 안 나와요. 진짜 거의 안 나옵니다. 이 그림이라는 게 항상 하락이 나오고 나서 횡보 구간을 거치고 이 횡보 구간 속에서 완만하게 상승 곡선을 그려 나가다가 마지막에 피날레로 엄청난 각도를 틀면서 팡팡팡팡 치면서 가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결국에는 완만한 상승 곡선을 꽤 오랫동안 유지를 했어요. 이게 결국엔 팡팡팡팡팡 치면서 이렇게 마지막에 움직인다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각도가 심상치 않다라고 보고 있고, 거기다가 더해서 지금 이제 마지막 구간이라고 그랬잖아요. 목전 구간. 여기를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 넘어가기 전까지 이렇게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중요 자리가 이렇게 있으면 중요 자리를 우리가 돌파를 못하는, 항상 종목들이 돌파를 잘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뿌락지들, 이단자들, 이 그 믿음 불신자들, 믿음이 없는 불신자들이 팔아 제껴버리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을 척살을 해야 돼요. 아주 그냥 이 작살로 척살을 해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자꾸 꾸역꾸역 바퀴벌레처럼 나오니까 그래서 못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돌파가 나오기 전에 여기에 그러면 이 이단자들, 팔려고 내놓는 자들, 이런 불신자들이 얼마만큼 있느냐가 핵심이거든요. 이게 별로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넘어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없는 걸 봐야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면 대략적으로 거래량을 가지고 확인을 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거래량이라는 게 결국 여러분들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 자꾸 이곳저곳 매체들에서 보면 이 사람들이 일부러 자극적으로 그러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 자꾸 좋다 그래요. 막 매수세 들어옵니다. 아, 뭐 그렇게 오버를 떠는지 모르겠어요. 거래량이, 거래가 뭐야? 여러분들 한국인이잖아요. 거래가 뭐야? 거래. 교환이에요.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의 교환이라고요. 거래량은 매수세가 아니에요. 교환이라고. 파는 사람이 없으면 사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사과가 먹고 싶어요. 근데 마트에 갔는데 사과를 안 판대요. 없대. 살 수 있어요, 없어요? 거래 못하죠. 네. 거래가 성립했다, 거래량이 나왔다는 의미는 파는 사람도 그만큼 있었다는 얘기라고요. 이걸 반대로 이해하시면 안 된다고요. 근데 여기가 그러면 파는 사람이 많으면 어떻게 나오겠어요? 중요자리에서 거래량이 크게 나오겠죠. 아직 돌파도 안 했는데 거래량이 크게 나온다라는 건 여기 매물이 많다는 얘기고 그럼 못 간다는 얘기로 귀결이 되죠. 그래서 보통 넘어가기 전에 절대 거래량이 크게 나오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뭐가 나왔죠?
나오긴 뭘 나와요. 나온 게 없잖아요. 결국 여기에 매물이 거의 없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이 자리가 한번 이렇게 속임수를 많이 주는 자리긴 해. 실질적으로 넘어가기만 하면은 초대박급으로 터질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만큼 잡상인들이 슬슬 많이 낄 수 있어서 뭐 이렇게 아버지가 이 잡상인들 한번 턴다고 털 수야 있겠지. 속임수야 얼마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본질적으로 여기에 매물이 많다는 신호가 없기 때문에 약간 흔들고 가더라도 이 자리에서 조금만 이격 벌리면서 넘어가는 움직임도 나와주면 지금 어차피 거래량 터지고 매물 터진 게 없기 때문에 쭉쭉 밀면서 각도 틀고 갈 수 있는 가능성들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 지금 기대해 볼 만하니까 잘 지켜보시고, 여기가 이제 한 번씩 속임수가 좀 나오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감안하고 보셔도 되는데, 요 지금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서 요 돌파할 때 이제 속임수를 좀 걸러내고 볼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혹시 눌림목에서 공략하는 방식들도 있어요. 어쨌든 저야 뭐 상황을 뭐 트레이더가 뭐예요? 상황 맞춰서 대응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동적으로 보시면서 요 근처 자리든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볼 만한 지점이니까 살펴보시고, 넘어가면은 분명 엄청 큰 폭이 나올 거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적게 잡아도 파동만 적게 잡아봐도 두 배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라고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 라인들 잘 삼아 두시고 잘 계획 세우셔가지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종목 혹시 이렇게 이격 벌리면서 타점 나오는 부분들, 돌파 타점이나 눌림목 타점들, 아니면 혹시나 뭔가 갑작스럽게 변수가 생기면서 막 사람들 막 이단자들이 많이 낄 때 대응은 또 어떻게 해야 되고, 중간중간 끌고 가는 방식들이나 목표 구간들 이런 것들은 보고 있다가 제가 이 예배방에서 같이 공유 드릴 수 있는 것들은 같이 공유도 좀 드리면서 실제로도 지금 정말로 많이 브리핑 드리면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브리핑 계속 드리면서 가고 있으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우리 또 한마음 한뜻으로 종목도 좀 응원하는 마음에서 같이 가시는 것도 형제 자매님들이랑 같이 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뭐 강요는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뭐 영상만으로도 이 김 목사가 얘기하는 거 뭐 충분히 이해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잘 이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서 잘 한번 좋은 수익 내보시는 것도 좋겠다 말씀드리고, 뭐 만약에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넘어가가지고 훨씬 더 상세하게 일일이 하나하나 좀 체크하면서 좀 같이 보는 게 좀 더 편하겠다, 그러면서 같이 은총도 받고 좋은 마음으로 좀 가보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번호나 뭐 아니면 고정 댓글로 좀 이미 남겨놨으니까 그 부분으로 같이 뭐 남겨주시면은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같이 들어가셔서 보시는 걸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선 말씀을 좀 드리는 걸로 하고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 한번 하고 종목 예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하락에서 구하옵소서. 권세와 영광, 상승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